1월 12일 천복이 폭발한다. 사주에서 강하게 보이는 재물 대결 신호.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쥐띠. 총은 머리가 맑아지고 판단력이 살아나는 하루입니다. 정리와 계획에 유리합니다. 운세 팁 미뤄둔 일정 하나를 깔끔하게 끝내보세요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소띠. 총은 천천히 가도 결국 원하는 자리에 도달하는 흐름입니다. 인내가 보답받습니다. 운세 팁 오늘은 속도보다 방향을 점검하세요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호랑이띠. 총은 자신감이 올라가지만 과하면 피로가 따릅니다. 균형이 중요합니다. 운세 팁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보세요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토끼띠. 총은 주변의 도움으로 일이 수월해지는 날입니다. 관계운이 좋습니다. 운세 팁 감사 인사를 아끼지 마세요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용띠. 총은 아이디어와 추진력이 동시에 살아납니다. 시작운이 강합니다. 운세 팁 생각난 것은 바로 메모하세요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뱀띠. 총은 조용히 내실을 다지기 좋은 하루입니다. 큰 욕심은 내려놓으세요. 운세 팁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말띠. 총은 활동성이 높아지며 기회가 들어옵니다. 움직일수록 운이 열립니다. 운세 팁 약속과 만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양띠. 총은 감정 기복만 잘 관리하면 안정적인 하루입니다. 운세 팁 말하기 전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원숭이띠. 총은 재치와 순발력이 빛나는 날입니다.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운세 팁 가벼운 농담이 관계운을 살립니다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닭띠. 총은 꼼꼼함이 성과로 이어지는 하루입니다. 실수만 조심하세요. 운세 팁 확인 또 확인이 행운을 부릅니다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개띠. 총은 믿음과 신뢰가 쌓이는 날입니다. 인간관계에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운세 팁 약속은 꼭 지켜주세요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돼지띠. 총은 여유 속에서 복이 들어오는 흐름입니다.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운세 팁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을 주세요. 운세 지수 행운지수 금전운 연애운 건강운. 오늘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하루에 좋은 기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.